안녕하세요, 야삐입니다. 제가 감기에 걸렸습니다. 정말 바보처럼 저처럼 미련하게 나이가 어리다고 까불지 말고 다들 옷 단단하게 입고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주제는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한국 국내 랭커의 유명하신 분 스킨님이 이번에 삼속성 티어표를 만드셨습니다. 주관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도 다른 사람들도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티어표 한번 저와 함께 제 생각을 말해보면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일단 물속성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물속성입니다. 이게 지금 스킨님이 만드신 물속성 티어표인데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느 정도 생각은 비슷한데 여기서 조금만 제 생각을 말해보면서 바꿔보겠습니다. 일단 더블에스급은 누가 뭐라고 해도 대체 불가는 아니지만 정말 성능이 좋은 애들이기 때문에 건들지 않을게요. 하지만 S급에서 조금 이 친구, 이 친구는 내려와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물레제가 생각보다 실레나에서 승률도 좋지 않고 점령전에서는 풍레제한테 불레제한테 밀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얘는 내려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누가 올라가냐? 물드 정도가 올라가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물드가 시험의 탓도 좋고 점령전 공덱도 좋고 어, 아레나 방덱에도 간간히 세우는 모습을 보이면 범용성 면에서 물레제보다는 물드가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여기 밑에 에이비씨에서는 어느 정도로 바뀌어야 되냐? 일단 물신수는 저는 내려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물요정이 올라오는 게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거 외에는 저도 어느 정도 공감을 하는 바예요. 물요정은 삼삼 리더를 가지고 있어서 아레나 방덱에서 거의 대체 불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나마 A 정도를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 외에는 저도 물속성은 여기서 끝! 공감을 하는 바입니다. 그러면 불속성 한번 보시죠. 자, 불속성입니다. 불속성에서도 에스에스급에서는 건들 게 없죠. 사실 불닭은 아레나, 길드전, 점령전, 뭐 미국 여기저기 워낙에 많이 쓰다 보니까 다들 공감을 하실 겁니다. 그러면 왜 뇌제가 더블에스급이냐? 스킨님 방송에서도 말씀하셨다시피 블레제는 넷솔드라는 컨텐츠에서 거기서 대체 불가이기 때문에 더블에스를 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얘 말고는 할 수 있는 포지션이 아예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블레제도 더블에스를 줍니다. 그리고 S급을 보자면 면역러와 그리고 공덱 존엄, 브로컬트. 이게 스킨님 영상에서도 댓글을 보면 브로컬트는 조금 애매하다라는 말이 있는데 저도 약간 그렇게 생각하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바꿔주면 더 좋지 않을까. 불요정과 브로커를 조금 더 바꿔주면, 왜냐면 제가 지금 점령전을 해보니까 풍라클 불요정 방덱도 조금 빡세고 불요정이 실레나에서도 좋고 공덱으로도 좋다 보니까 불요정을 조금 올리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거 말고는 저도 역시나 물속성과 똑같이 공감을 하는 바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에 걸려서 콧소리가 엄청 많이 나요. 죄송합니다. 자, 불속성은 진짜 저랑 거의 완벽하게 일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두 개만 바꿔줬어요. 이 두 개. 자, 그러면 문제의 풍속성 보겠습니다. 자, 문제의 풍속성입니다. 풍속성을 공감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정말 구설수에 많이 나오는데 저도 어느 정도 공감을 못하긴 해요. 어차피 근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관적이니 누가 뭐라고 해도 제 생각을 표현하는 거라서 뭐 문제가 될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티어표 보겠습니다. 풍두루, 풍극지, 풍라클, 풍요정 등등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제 생각을 말해보면서 조금씩 바꿔보겠습니다. 에스에스의 풍두루는 저는 확실하다고 봐요. 풍두루는 진짜 진짜 좋아요. 안 써보신 분들은 이 좋음을 잘 모르는데 자체 부활에 부활에 뭐 방업에 방비례 데미지에 딜도 세지 뭐 거의 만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풍극지 여왕? 아, 저는 사실 풍극지 여왕을 내리고 풍요정이 올라가는 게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풍요정이 생각보다 많이 씁니다. 유틸몹인데 이렇게 많이 쓰는 몬스터가 없어. 그래서 풍요정과 풍극지를 바꿔줍니다. 실레나에서 사실 굉장히 좋은데 블리치라는 애 때문에 약한 모습도 보여주고, 아레나도 요새 극지 빌드 낮은 티어에서는 굉장히 좋은데 높은 티어에서는 각이 전혀 안 나옵니다. 진짜 그만큼 조금 위상이 떨어졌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S급에 누가 더 추가가 될 수 있냐? 요놈이죠. 사실 풍드래곤 나이트만큼 대체할 수 없는 몬스터라서 풍드나는 후하게 S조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히려 저는 풍의왕을 올리고 풍신수를 내리는 선택을 하겠습니다. 풍의왕을 요새 국민 방덱이기 때문에 워낙에 많은 분들이 세우고 있기 때문에 올리는 게 맞다고 보고, 풍신수가 왜 내려갔냐면 사실 풍광전사 때문에 내려왔어요. 풍광전사가 나오면서 풍신수의 자리를 대체했습니다. 그래서 풍신수가 내려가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B등급에 지금 굉장히 많은데 아크엔젤도 애매한데 오케이 A 오케이. 풍대제 정도는 올라가도 되지 않을까. 점령전 공덱 너무 사기예요. 풍대제로 지는 걸 못 봤어요. 그리고 풍데몬이 스킨님 티어표에서 없는데 저는 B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오히려 나는 풍드하고 이렇게 풍악하고 바꾸는 게 조금 더 제 생각이니까 뭐 제 생각이니까 뭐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어, 제 생각에는 이게 저의 풍속성 등급표입니다. 다들 공감하시려나요? 어느 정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스킨님 등급표를 리뷰해보면서 저의 생각도 조금 말해보았는데요. 아, 제가 처음부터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주관적이잖아요. 주관적으로 반영이 됐다 보니까 많은 분들을 만족시키지 못하고 이해를 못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재미로 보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아, 이건 물은 물이고 산은 산이로다 이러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정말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좋지 않고 딕션도 좋지 않고 편집도 사실 좋지 않을 <laughs> 예정일 것 같아요. 미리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빨리 나와서 올게요. 빠이.